오늘은 제가 혜진 씨를 위해 마사지를 해드리고 싶어요.
민기 씨 손이 정말 크고 따뜻해요.
모든 직원이 퇴근한 한의원에서 민기가 혜진에게 마사지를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마사지는 점점 더 특별한 형태로 변해갔어요.
천천히 해주세요. 처음이라서 무서워요. 이렇게 큰 줄 몰랐어요.
동네 한의원에서 벌어진 금기의 사랑 이야기. 42살 회사원 민기와 40살 여한의사 혜진. 어깨 치료로 시작된 평범한 만남이 점점 특별한 관계로 발전해갔어요. 과연 이 치료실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아무도 모르는 비밀스러운 시간이 깊어져 갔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42살의 민기는 대기업에서 팀장으로 일하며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내와는 3년 전에 이혼했고 지금은 혼자 원룸에서 살고 있어요. 매일 새벽 6시에 일어나 회사에 가서 밤늦게까지 일하는 생활이 반복되었습니다. 주말에도 집에서 혼자 술을 마시며 텔레비전을 보는 것이 전부였어요. 최근 들어 사무직에서 오는 만성 어깨 결림이 너무 심해져서 밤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목과 어깨가 돌처럼 굳어져서 고개를 돌리기도 힘들었어요. 정형외과에서 받은 물리치료도 별 효과가 없었고 진통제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직장 동료가 한의원 치료를 권해서 마지못해 알아보게 되었어요. 어느 목요일 오후 6시쯤 퇴근길에 집 근처를 걷다가 낡은 간판을 발견했습니다. 혜진한 의원이라는 글씨가 적힌 작은 간판이 눈에 들어왔어요. 주변에 다른 한의원이 없어서 일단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니 은은한 한약 냄새와 함께 깔끔하게 정리된 진료실이 눈에 들어왔어요. 벽에는 한의학 관련 자격증들이 정성스럽게 걸려 있었고 한쪽에는 약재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깨끗하고 전문적인 분위기에 민기는 안심이 되었어요. 접수대 뒤쪽에서 차트를 정리하던 누군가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원장 혜진입니다. 어디가 불편하세요? 뒤에서 들려온 목소리에 민기가 돌아보니 깔끔한 가운을 입은 아름다운 여의사가 서 있었어요. 40살쯤 되어 보이는 혜진은 단정하게 올린 머리에 맑은 눈빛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민기는 순간 마음이 설레는 것을 느꼈어요. 이혼 후 3년 동안 여자에게 이런 감정을 느껴본 적이 없었는데 말이죠.
혜진의 얼굴에는 친근한 미소가 있었고 목소리는 따뜻하면서도 전문적이었습니다. 민기는 갑자기 말을 더듬게 되었어요. 아, 네. 어깨가 너무 아파서 왔는데요. 컴퓨터 일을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직장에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겠어요. 요즘 직장인들이 다 그래요. 혜진의 공감하는 말에 민기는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정말 그래요. 매일 밤늦게까지 일하다 보니 몸이 망가지는 것 같아요. 그럼 누워보세요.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자세히 봐드릴게요. 혜진이 치료실 안쪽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치료실에는 깨끗한 침대와 각종 의료기구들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민기는 침대에 엎드려 누웠어요. 상의를 걷어 올려주세요. 어깨와 목 상태를 봐야 해요. 혜진이 말하자 민기는 조금 당황했지만 순순히 따랐습니다. 혜진이 천천히 어깨 주변을 만져보기 시작했어요. 여기가 많이 뭉쳤네요. 목 뒤쪽도 상당히 딱딱해졌어요. 그녀의 부드러운 손길이 민기의 어깨와 목을 천천히 눌러보며 정확한 진단을 내렸습니다. 손가락 끝으로 근육의 상태를 확인하는 모습이 정말 전문적이었어요. 이 정도면 상당히 심한 편이에요. 언제부터 이렇게 아프셨어요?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냥 참고 있었는데 점점 심해져서요. 혜진의 손길이 결린 부위를 정확히 찾아내며 적절한 압력을 가했습니다. 전문적인 솜씨에 감탄하면서도 민기는 그녀의 손길에서 묘한 떨림을 느꼈어요. 단순한 의료행위인데도 왜 이렇게 마음이 두근거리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혜진도 이런 기분을 느끼고 있는 것일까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몸이 이렇게 긴장하면 더 아프거든요. 혜진의 따뜻한 말에 민기는 위로를 받는 기분이었어요. 이 정도 증상이면 한 번으론 절대 안 나아요. 매일 와도 좋으니까 꾸준히 치료받으세요. 혜진의 말에서 뭔가 특별한 의미를 느낀 민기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말 매일 와도 괜찮나요? 너무 자주 오면 폐가 되지 않을까요? 전혀 폐가 안 돼요. 오히려 자주 오셔야 빨리 나아요. 혜진의 미소에는 단순한 의료진의 친절함을 넘어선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제대로 치료해드릴게요. 믿고 맡겨주세요. 그날 첫 치료를 받고 나서 민기는 정말 어깨가 가벼워진 기분이었어요. 무엇보다 혜진이라는 아름다운 여의사를 만났다는 사실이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그날부터 민기는 매일 오후 6시경 한의원을 찾았어요. 직장에서 퇴근하자마자 바로 달려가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회사에서 일하는 동안에도 계속 시계를 보며 퇴근 시간을 기다렸어요. 동료들이 회식을 제안해도 모두 거절하고 한의원으로 향했습니다. 한의원에 들어서면 혜진이 항상 밝은 미소로 맞아주었어요. 오늘도 오셨네요. 어깨 상태는 어떠세요? 조금 나아진 것 같긴 한데 아직 많이 아파요. 사실 어깨는 많이 좋아졌지만 민기는 계속 치료를 받고 싶었습니다. 혜진을 만나는 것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었어요. 그녀와 대화를 나누고 그녀의 손길을 느끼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민기 씨는 혼자 사세요? 가족이 없으신가요? 어느 날 혜진이 조심스럽게 물어보았어요. 3년 전에 이혼했어요. 지금은 혼자 살고 있습니다. 민기의 솔직한 대답에 혜진의 표정이 조금 어두워졌어요. 힘드셨겠어요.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서요. 혜진의 말에 민기는 더욱 관심이 생겼습니다. 혜진은 항상 정성스럽게 마사지 치료를 해주었어요. 그녀의 손길은 날이 갈수록 더욱 부드럽고 세심해졌습니다. 오늘은 어깨뿐만 아니라 등 전체를 봐드릴게요. 상의를 벗어주세요. 혜진의 말에 민기는 살짝 당황했지만 순순히 따랐어요. 치료실에 둘만 있다는 사실이 민기를 더욱 설레게 했습니다. 혜진도 평소보다 더 조심스럽게 치료를 진행했어요. 침대에 엎드려 누우니 혜진의 손길이 어깨에서 시작해서 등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손이 민기의 피부에 직접 닿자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여기도 많이 뭉쳤네요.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혜진의 목소리가 평소보다 더 부드럽게 들렸습니다. 민기는 그녀의 손길에 집중하며 눈을 감았어요. 이런 기분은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어느 날 치료 중에 민기의 몸에 자연스러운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당황한 민기가 몸을 움츠리자 혜진은 오히려 차분하게 말했어요. 괜찮아요. 자연스러운 반응이니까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정말 죄송해요. 이런 일이 처음이라서요. 혜진의 이해심 깊은 반응에 민기는 더욱 마음이 끌렸습니다. 저도 이런 일이 처음이에요. 환자분에게 이런 마음을 느끼는 건요. 민기의 솔직한 고백에 혜진은 잠시 손을 멈췄어요. 두 사람 사이에 묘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그녀의 손길이 점점 더 오래 머물렀고 민기는 치료 시간이 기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오후 6시가 되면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치료가 끝나고 나서도 두 사람은 쉽게 헤어지지 못했습니다. 내일도 오실 거죠?
혜진의 말에 민기는 환한 미소를 지었어요. 당연히 와야죠. 아직 완전히 낫지 않았으니까요. 사실 둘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치료가 목적이 아니라는 것을 말이에요. 며칠이 지나면서 치료 중 계속되는 민감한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혜진도 이제 그런 상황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 같았어요. 두 사람 사이의 대화도 점점 더 개인적인 내용으로 바뀌어 갔습니다. 민기 씨는 왜 이혼하게 되셨어요? 혜진의 질문에 민기는 잠시 망설이다가 솔직하게 답했어요. 아내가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었어요. 3년 동안 속이고 있었더라고요. 정말 힘드셨겠어요. 저도 남편 때문에 많이 상처받았거든요. 혜진의 목소리에는 깊은 아픔이 느껴졌습니다. 혜진 씨도 이혼하셨나요? 네, 2년 전에요. 남편이 바람을 피워서요. 두 사람은 서로의 상처를 이해할 수 있었어요. 비슷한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더욱 마음이 통했습니다. 그래서 더 외로우셨겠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민기의 공감하는 말에 혜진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말 아름다우세요. 처음 봤을 때부터 그렇게 생각했어요. 민기가 용기를 내어 개인적인 감정을 표현했어요. 혜진의 뺨이 살짝 붉어졌습니다. 그런 말씀하시면 안 돼요. 저는 의사고 민기 씨는 환자인데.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는 거부의 의미보다는 설렘이 더 많이 담겨 있었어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묘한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그래도 저는 진심이에요. 혜진 씨를 보면 마음이 편해져요. 민기의 진솔한 말에 혜진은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도 마음이 움직이고 있어요. 민기 씨만 보면 괜히 기뻐져요. 혜진의 고백에 민기의 마음은 하늘을 날 것 같았습니다. 이날부터 둘 사이의 관계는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치료 시간도 점점 길어졌고 개인적인 대화도 많아졌습니다. 혜진 씨는 혼자 사시는 게 외롭지 않으세요? 외롭죠. 집에 혼자 있으면 정말 쓸쓸해요. 저도 그래요. 회사에서 집에 가는 길이 제일 우울해요. 두 사람은 서로의 외로움을 나누며 점점 가까워졌어요. 혜진의 손길도 예전과는 달라졌습니다. 단순한 의료적 접촉을 넘어서는 무언가가 있었어요. 민기 씨 피부가 정말 좋네요. 남자분 치고는 정말 부드러워요. 혜진의 말에 민기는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혜진 씨 손이 마법 같아요. 이렇게 만져주시면 모든 피로가 사라져요. 민기의 말에 혜진도 미소를 지었어요. 두 사람 사이의 경계선이 점점 흐려지고 있었습니다. 의사와 환자의 관계에서 남자와 여자의 관계로 변해가고 있었어요. 일주일이 지난 어느 금요일 저녁, 한의원에는 민기와 혜진만 남아 있었어요. 마지막 환자가 나간 후 혜진이 문을 잠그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오늘은 다른 치료를 해보죠. 혜진의 목소리에는 뭔가 의미심장한 느낌이 있었어요. 다른 치료요? 어떤 치료인가요? 민기는 궁금하면서도 설레는 마음으로 물었습니다. 좀 더 집중적인 치료 말이에요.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드리는 거요. 혜진이 천천히 다가오며 민기의 어깨에 손을 올렸어요. 평소보다 더욱 부드럽고 세심한 그녀의 손길에 민기는 온몸이 떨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스트레스도 완전히 풀릴 거예요. 혜진 씨, 정말 괜찮은 건가요? 민기가 조심스럽게 물어보자 혜진은 미소를 지었어요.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요. 일주일 동안 매일 오셨잖아요. 혜진의 손이 어깨에서 시작해서 등, 그리고 더 넓은 범위로 움직였어요. 환자와 의사의 관계에서 남자와 여자의 관계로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혜진 씨, 이러면 정말 괜찮은 건가요? 민기의 걱정 섞인 목소리에 혜진은 잠시 멈췄습니다. 저도 고민했어요. 하지만 마음을 속일 수가 없더라고요. 정말 그런 마음이신 거예요? 네, 민기 씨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있어요. 혜진의 솔직한 고백에 민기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어요. 저도 혜진 씨에게 마음이 있어요. 정말 많이요. 둘 사이의 경계선이 완전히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치료실이 아닌 두 사람만의 특별한 공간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그럼 오늘은 정말 특별한 치료를 받아보세요. 혜진의 말에 민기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날 밤은 두 사람에게 잊을 수 없는 시간이 되었어요. 서로에 대한 마음을 확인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민기의 질문에 혜진은 잠시 생각하다가 답했어요. 일단 우리만의 비밀로 해요. 아무도 모르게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약속했습니다. 그날 밤 치료가 끝난 후에도 둘은 한의원에 남아 있었어요. 혜진이 차를 끓여주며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민기 씨, 저도 치료가 필요해요. 그녀의 말에 민기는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혜진 씨는 의사인데요. 마음의 치료 말이에요. 저도 정말 외로웠거든요. 혜진의 목소리에는 깊은 외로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민기는 그녀의 상처를 이해할 수 있었어요. 자신도 비슷한 경험을 했으니까요. 두 사람은 서로의 상처와 외로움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더 마음이 끌렸나 봐요. 서로 비슷한 아픔을 가지고 있으니까. 혜진의 말에 민기는 깊이 공감했어요. 저도 혜진 씨를 만나고 나서야 다시 살아있다는 기분을 느꼈어요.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저 같은 사람에게도요? 혜진의 목소리에는 자신감 없음이 묻어 있었습니다. 혜진 씨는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외모만이 아니라 마음도요. 민기의 진심 어린 고백에 혜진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런 말을 들은 게 정말 오래되었어요. 남편한테도 그런 말 못 들었는데 저는 매일 그렇게 생각해요. 혜진 씨 때문에 매일이 기다려져요. 서로에 대한 진짜 마음을 확인한 두 사람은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어요. 민기 씨도 저에게 정말 소중한 사람이에요. 앞으로 어떻게 할까요? 이런 관계가 괜찮은 건가요? 민기의 걱정에 혜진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가 서로 원하는 거라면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날 밤은 둘에게 정말 특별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완전히 열고 이야기하며 더욱 가까워졌어요. 이제부터는 정말 솔직하게 지내요. 혜진의 제안에 민기도 기꺼이 동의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었어요. 그 이후로 매일 저녁 7시가 되면 한의원에는 특별한 시간이 시작되었어요. 모든 직원들이 퇴근하고 나면 민기와 혜진만의 은밀한 시간이었습니다. 혜진은 마지막 환자를 배웅한 후 문을 잠그고 민기를 기다렸어요. 민기도 정확히 7시에 맞춰서 한의원에 도착했습니다. 처음에는 치료 때문에 왔는데 지금은 원장님 때문에 와요. 민기의 솔직한 고백에 혜진은 달콤한 미소를 지었어요. 저도 하루 종일 민기 씨 생각만 해요. 언제 오실까 하고요. 혜진의 고백에 민기는 가슴이 뛰었습니다. 치료실의 문이 닫히면 둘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의료진과 환자가 아닌 서로를 그리워하는 남자와 여자였습니다. 오늘 하루는 어떠셨어요?
혜진이 민기의 어깨를 부드럽게 주무르며 물어보았어요. 회사에서 계속 시계만 봤어요. 빨리 퇴근해서 여기 오고 싶어서요. 민기의 솔직한 대답에 혜진은 기뻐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환자분들 보면서도 계속 민기 씨 생각했어요. 두 사람은 서로의 일상을 나누며 더욱 친밀해졌어요. 오늘은 제가 혜진 씨를 위해 마사지를 해드리고 싶어요. 민기가 조심스럽게 제안하자 혜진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정말요? 저도 받아보고 싶었어요. 혜진이 기쁘게 대답하며 엎드려 누웠어요. 어깨가 많이 뭉쳤네요. 제가 잘 풀어드릴게요. 민기의 손이 혜진의 어깨에서 시작되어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민기 씨 손이 정말 크고 따뜻해요. 혜진의 목소리에는 미묘한 떨림이 있었어요. 혜진 씨 피부가 정말 부드러워요. 만질 때마다 놀라워요. 민기의 손길이 점점 더 깊숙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아, 거기는 좀 민감한 부위예요. 혜진이 작은 소리를 내자 민기는 더욱 조심스럽게 손을 움직였어요. 아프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천천히 해드릴게요. 아니에요. 좋아요. 계속 해주세요. 민기의 손길이 등 전체로 퍼져나가자 혜진의 숨소리가 조금씩 거칠어졌습니다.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도 괜찮나요? 네. 더 깊게 해주세요. 정말 시원해요. 혜진의 목소리가 점점 더 달콤해졌어요. 여기도 많이 뭉쳤네요. 제가 잘 풀어드릴게요. 민기의 손이 허리 아래쪽으로 내려가자 혜진이 몸을 떨었습니다. 민기 씨, 손이 너무 좋아요. 혜진 씨가 좋아하시니까 저도 기뻐요. 민기의 손길이 점점 더 대담해지자 혜진이 돌아 누웠어요. 이제 앞쪽도 해주세요. 정말요? 괜찮을까요? 민기의 걱정스러운 목소리에 혜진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민기 씨니까 괜찮아요. 혜진의 믿음에 민기는 더욱 조심스럽게 손을 움직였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민기가 조심스럽게 물어보자 혜진이 부끄럽게 답했어요. 부드럽게, 천천히 해주세요. 이렇게요? 민기의 손길에 혜진이 작은 소리를 냈습니다. 네, 딱 좋아요. 혜진 씨 반응이 너무 예뻐요. 민기의 말에 혜진의 뺨이 빨개졌어요. 민기 씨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도 혜진 씨 때문에 마음이 이상해져요. 두 사람의 호흡이 점점 가빠지기 시작했어요. 좀 더 세게 해도 될까요? 네. 원하는 대로 해주세요.
혜진의 허락에 민기는 더욱 적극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이렇게 큰 줄 몰랐어요. 혜진의 솔직한 말에 민기는 가슴이 뛰었어요. 혜진 씨도 정말 완벽해요. 천천히 해주세요. 처음이라서 무서워요. 민기는 혜진의 부탁에 따라 더욱 조심스럽게 했어요. 아프면 언제든 말해주세요. 지금은 정말 좋아요. 혜진의 목소리가 점점 더 달콤해졌습니다. 제가 잘 해드릴게요. 믿고 맡겨주세요. 민기의 확신에 찬 목소리에 혜진은 완전히 몸을 맡겼어요. 더, 더 깊게 해주세요. 혜진의 간절한 목소리에 민기는 더욱 열심히 움직였습니다. 이제 어떠세요? 완벽해요. 정말 완벽해요. 두 사람의 마사지는 점점 더 특별한 형태로 변해갔어요. 아무도 모르는 비밀스러운 시간이 깊어져 갔습니다. 혜진 씨, 사랑해요. 민기의 고백에 혜진도 같은 마음을 표현했어요. 저도 사랑해요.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두 사람의 특별한 마사지가 절정에 달했습니다. 그날 밤은 두 사람에게 잊을 수 없는 시간이 되었어요. 한의원의 치료실에서 진정한 사랑이 완성된 순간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매일 저녁 6시 반이 되면 민기는 한의원 앞에서 기다렸어요. 마지막 환자가 나갈 때까지 근처 카페에서 시간을 보내다가 정확히 7시에 들어갔습니다. 민기는 회사에서도 계속 시계를 보며 퇴근 시간을 기다렸어요. 동료들이 야근을 제안해도 모두 거절하고 한의원으로 향했습니다. 또 약속 있으세요? 요즘 매일 정시 퇴근하시네요. 동료의 말에 민기는 애매하게 웃으며 넘어갔어요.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요. 사실 혜진과의 만남보다 중요한 일은 없었습니다. 한의원에 도착하면 혜진이 항상 환한 미소로 맞아주었어요. 치료 끝났는데 왜 계속 오세요? 혜진이 장난스럽게 물으면 민기는 항상 같은 대답을 했어요. 당신이 있어서요. 혜진 씨를 보지 않으면 하루가 완성되지 않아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혜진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저도 민기 씨가 올 때까지 하루가 끝나지 않는 기분이에요. 한의원의 모든 불을 끄고 오직 치료실에만 은은한 조명을 켜두었어요. 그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나누며 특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요? 혜진이 민기 옆에 앉으며 물어보았어요. 혜진 씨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민기의 말에 혜진은 기꺼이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한의사가 되고 싶었어요. 할머니가 한약 드시는 모습을 보면서요.
혜진의 이야기에 민기는 진지하게 귀를 기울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훌륭한 의사가 되신 거군요. 민기의 칭찬에 혜진은 수줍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민기 씨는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으세요? 혜진 씨와 함께라면 어떤 삶이든 행복할 것 같아요. 민기의 진심 어린 대답에 혜진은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혜진은 민기를 위해 특별한 마사지 오일도 준비했어요. 오늘은 새로운 오일을 준비했어요. 로즈마리 향이에요. 혜진 씨가 준비해 주신 거라면 뭐든 좋아요. 민기의 말에 혜진은 더욱 정성스럽게 마사지를 해주었습니다. 라벤더, 로즈마리, 유칼립투스 등 다양한 향의 오일로 매일 다른 분위기를 연출했어요. 이렇게 하면 더 깊이 릴렉스할 수 있어요. 혜진의 능숙한 손길과 은은한 향기에 민기는 완전히 마음의 평화를 찾았습니다. 정말 천국이 따로 없어요. 때로는 민기가 혜진을 눕히고 그녀를 위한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주기도 했어요. 이번엔 제가 혜진 씨를 편안하게 해드릴게요. 민기 씨가 해주시는 건 뭐든 좋아요. 혜진이 믿음을 표현하자 민기는 더욱 정성스럽게 돌봐주었어요. 민기의 따뜻한 손길이 혜진의 피로를 풀어주었습니다. 이렇게 누군가한테 돌봄을 받은 게 정말 오래되었어요. 앞으로는 제가 계속 돌봐드릴게요. 민기의 약속에 혜진은 행복한 미소를 지었어요. 아무도 모르는 비밀스러운 관계가 날이 갈수록 깊어져 갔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완전히 마음을 열고 있었어요. 우리 관계를 다른 사람이 알게 되면 어떡하죠? 민기의 걱정에 혜진은 차분하게 답했어요. 아무도 모를 거예요. 우리가 조심하면 되잖아요. 혜진의 확신에 민기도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매일 저녁 한의원에서 보내는 2시간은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그 시간만큼은 세상의 모든 걱정을 잊을 수 있었습니다. 혜진 씨와 함께 있으면 모든 게 완벽해요. 민기의 고백에 혜진도 같은 마음이라고 답했어요. 저도 민기 씨 덕분에 매일이 행복해요. 두 사람의 사랑은 날이 갈수록 더욱 깊어져만 갔습니다. 한 달이 지나면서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육체적 관계를 넘어서게 되었어요. 의료적 치료를 넘어선 완전한 마음과 몸의 치유가 이루어졌습니다. 민기는 더 이상 어깨가 아프지 않았지만 매일 한의원을 찾았어요. 혜진도 그런 민기를 기꺼이 맞아주었습니다. 당신이 진짜 명의예요. 마음의 병까지 고쳐주시니까요. 민기가 혜진의 품에 안겨 말하면 혜진은 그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어요. 저도 당신 덕분에 다시 살아났어요. 이혼 후 처음으로 행복해요. 혜진의 고백에 민기는 더욱 그녀를 소중히 여겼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만 특별한 존재가 되었어요. 혜진 씨가 없으면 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민기 씨는 제 삶의 전부가 되었어요. 진심 어린 고백을 주고받으며 더욱 깊은 사랑을 확인했습니다. 한의원이라는 공간에서 완성된 둘만의 세계였어요. 매일 저녁이 되면 그곳은 치료의 공간이 아닌 사랑의 공간으로 변했습니다. 우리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민기의 질문에 혜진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했어요. 영원히 함께할 거예요. 이 사랑이 진짜니까요. 혜진의 말에 민기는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이제 정말 어깨가 안 아파요. 완전히 나았어요. 민기의 말에 혜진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그럼 이제 안 와도 되겠네요? 아니요, 평생 와야 해요. 다른 곳이 아플 수도 있잖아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행복한 웃음을 터뜨렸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음이 아플 수도 있고요. 민기의 말에 혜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평생 치료해드릴게요. 마음의 상처까지 모두요. 한의원의 치료실에서 시작된 사랑이 이제는 평생의 인연이 되었어요. 두 사람은 서로 없이는 살 수 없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혜진 씨, 저와 결혼해주세요. 어느 날 민기가 용기를 내어 프로포즈했어요. 정말요? 정말 저와 결혼하고 싶으세요? 혜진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네, 평생 혜진 씨만 사랑하고 싶어요. 민기의 진심 어린 고백에 혜진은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저도요. 민기 씨와 평생 함께하고 싶어요. 두 사람의 약속으로 사랑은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매일 저녁 7시 혜진 한의원에서는 아무도 모르는 특별한 치료가 계속되고 있어요. 이제는 치료가 아닌 진정한 사랑의 시간입니다. 우리 사랑 이야기가 이렇게 아름다울 줄 몰랐어요. 혜진의 말에 민기는 깊이 공감했어요. 운명이었나 봐요. 어깨가 아파서 온 게 이렇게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줄이야. 민기의 감사한 마음에 혜진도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두 사람만의 은밀하고 달콤한 시간이 오늘도 시작됩니다. 한의원의 치료실에서 피어난 사랑이 영원히 계속되기를 바라며요. 사랑해요, 혜진 씨. 저도요, 민기 씨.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며 두 사람의 하루가 행복하게 마무리됩니다. 내일 저녁에도 이 특별한 시간이 계속될 것을 생각하며 말이에요.